안녕하세요. 오늘은 카람빗 대 발리송 뭐가 더 좋고 간지가 나는지 테스트랑 리뷰를 해볼 건데요. 꼭 끝까지 다 봐주시고 그럼 바로 알아보러 갑시다. 자, 첫 번째 발리송 한번 살펴볼게요. 네, 소리가 이렇게 겁나 기깔나게 예쁜데요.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고요. 두 번째 한번 카람빗을 들어봅시다. 자, 카람빗은 소리는 안 나지만 한번 자세히 봐봅시다. 이런 식으로 뭔가 살짝 손에 착착 감기는 느낌입니다. 자, 그 다음 더 한번 자세히 봐볼게요. 자, 좀 더 자세히 봐보면 이런 식으로 뭔가 더 손에 쫙 감기는 느낌이에요. 예, 발리송 한번 더 가까이서 봐볼게요. 발리송을 한번 더 자세히 봐보면 네, 발리송이 모션 하나는 진짜 끝내줘요. 자, 그리고 이제 한번 평타랑 우클릭 한번 다 활 살펴볼게요. 일단 카람빗부터. 일단 카람빗 평타. 네, 요렇게 요런 식이고, 카람빗에 한번 우클릭을 살펴볼게요. 오, 딱 킬할 때 살짝 카메라가 당겨져요. 그래서 뭔가 좀 더 간지가 나는 것 같기도 한데, 일단 한번 다음 발리송을 한번 봐볼게요. 자, 발리송 평타. 이렇게 발리송은 첫 번째랑 두 번째랑 많이 다르고요, 모션이. 이제 발리송 한번 우클릭 해볼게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카메라가 살짝씩 당겨지면서 보이고, 뭔가 우클릭은 간지는 더 발리송이 나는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는. 이제 한번 실전으로 가볼게요.
자, 저의 개인적인 의견은 카람빗은 뭔가 좀 더 평타가 좋은 느낌, 손에 뭔가 딱 잘 붙어요. 하지만 이게 더 실용성은 뭔가 더 좋은데 간지는 발리송이다. 음, 여기까지 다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납시다. 안녕히 계세요.